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라이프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몸보신을 하러 갑니다. 날씨가 풀리니까 기운도 없고 많이들 노곤노곤하시죠? 그럴 때 먹으면 딱 좋은 음식이 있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신가요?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서정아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또 먹는 자리에서 만나니까 더 기분이 좋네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는 진짜 오늘 그냥 맛있는 거 먹는다고 해서 왔는데 이렇게 유명한 분을 뵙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laughs> 네. 아유, 별 말씀을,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부럽죠?
네.
<laughs> 저 오늘 서정아님과 맛있는 밥 먹습니다.
아, 네, 부러우면 지는 거 아시죠? <laughs> 네.
<laughs> 서정아님은 신안과 인연이 깊다고 들었어요.
엄청 깊죠?
아, 서정아님의 그 유명한 노래 나 비비각시 되어.
네. 비비각시. 시태요.
아, 제가 여기밖에 몰라요.
<laughs> 네. 아, 진짜.
나머지가 다 높아가지고 부를 수가 없어요.
네, 네.
근데 노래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네. 아, 근데 노래는 아시네.
아, 알죠, 알죠.
네네.
너무 알죠.
어쨌든 그 비비각시가 태어나게 된 게 우리 신안군 압해도의 전설이기 때문에 그래서 신안군이 정말 제2의 고향 같은 그런 곳이죠.
네네. 그러니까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오늘 이렇게 또 맛있는 밥을 좀 같이 하게 됐는데 혹시 생선 좋아하세요?
네. 네네. 아우, 저는 뭐 책상다리 이런 거 빼곤 다 먹습니다.
아, 저도예요.
<laughs> 네네네네.
<laughs> 오늘 저희가 신안 병어를 먹을 건데요.
엄청. 네. 네네. 아, 병어.
병어 혹시 좋아하세요?
병어는 그냥 이렇게 구워서 아니면 쪄서 먹거나 이제 그런 거는 먹어봤는데 다른 요리로는 안 먹어봤거든요.
네네. 저도 오늘 병어가 처음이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서정아님과 이 병어를 맛있게 먹으려고 좀 몇 가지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네네. 네. 아, 그래요.
네네. 이 병어가요, 1년 주기로 바다를 이동하는 물고기인데요.
네네. 음. 어.
주기적으로 이제 산란기가 되면 육지 쪽으로 와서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남해와 서쪽에 많이 잡히는데 특히 신안군 병어가 유명한 이유는요, 이 신안군 임자도 앞바다에서 잡히는데 이때 병어가 가장 살이 통통하게 아주 토실토실 오를 때라고 합니다.
어. 음. 음. 지금이군요.
지금이요.
<laughs> 네.
<laughs> 이 5월부터 8월까지가 지금 산란기인데 바로 제일 맛있을 때 이때 지금 있는 거죠.
네. 이야, 그럼 오늘 정말 제대로 잘 왔네요, 제가 오늘.
저희 완전 운 잡은 거죠.
이야, 진짜.
<laughs>
병화야, 기다려라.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네, 네, 네.
이 병어가요, 우리는 건강도 챙겨야 되죠. 이 피부도 챙겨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병어가 비타민이 엄청 많아요.
아, 진짜? 오늘 비타민C 안 먹고 왔는데.
네. 아, 이걸로 충분하세요.
<laughs> 아, 진짜.
<laughs> 그리고 기력 회복에도 좋아서 우리 이제 여름에 더워지잖아요.
아유. 아유, 그럼요.
신안의 보양식이라고 합니다.
네네. 이야, <laughs> 정말.
이거 뭐 완벽한데요? 그죠?
네네. 야, 그러면 지금, 이게 지금 병원가요?
네. 이게 병어찌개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게장도 있고요. 이렇게 딱 차렸는데 저희가 이제 병어를 알게 됐으니까 더 이제 병어를 더 맛있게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맛있게 먹고 또 귀하게 먹어야 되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귀한 음식이니까 아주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귀한 거니까. 네네.
<laughs> 일단 제일 궁금한 게장부터 먹어볼까요?
네.
드시고 싶은 만큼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네.
자, 진짜.
아!
아, 세상에 정말, 와, 알이 완전 정말 세상에.
네.
어머, 어머, 어머.
저도 진짜
야, 이게 진짜 다 알이에요.
와, 살이.
아, 대박. 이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제대로 보여드려야 돼. 이거는 진짜 여기서 쫙!
야.
죄송해요. 저만 먹을게요.
아니, 계속 짜세요.
<laughs> 저만 먹을게요.
<laughs> 계속 짜시고 저는 먹을게요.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때요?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고 어떻게 이렇게 고소해요?
그래요?
어떻게 이렇게 담백하고 어떻게 이렇게 고소하지? 진짜 왜 밥도둑 밥도둑 하는지. 이건 그냥 이것만 먹으면 안 돼요. 밥이랑 같이 먹어야지.
게가 달면 달수록 신선하다고 들었거든요.
달아 달아 너무 달아.
설탕이.
<laughs> 맛있다.
<laughs> 설탕이야, 설탕이야.
네.
웬일이야.
네.
아까 저희 이제 서정아님이 오시기 전에 다른 분들이 이제 다 미리 식사를 하셨어요. 근데 이 찌개가 맛이 대단하다고 합니다.
아, 진짜? 아니, 근데 저는 이게 병어로 이렇게 매운탕 찐 거, 매운탕을 끓인 건 저는 정말 이거 오늘 처음이거든요.
저도요, 진짜. 전 병어, 네, 저도 병어를 처음 봐서 아, 병어가 이렇게 생겼구나.
진짜 궁금해요. 어떤 맛일지. 아, 어머머, 얘가 왜 튼실한 거 봐.
왜 이렇게 커? 이게 한 마리예요, 여러분.
병어 다이어트 안 했어. <laughs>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와, 진짜 크다.
예.
와, 이게 바로 신안 병어구나. 오, 쫙 내려가.
아우.
<laughs> 통했어, 통했어. 그럼 또 여기 메인 먹어봐야죠. 살. 와, 이겁니다, 이겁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어머.
야. 입에서 그냥 싹 녹아서 없어지는데? 어디 가니, 병어야?
정말. <laughs>
<laughs> 야, 나는 이 병어 매운탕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요.
저도요.
혹시 안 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강추.
정말 추천.
제가 이렇게 생선 보통 이렇게 잘 발라먹지 않거든요.
네.
다 어디 갔어?
아, 깨끗하다, 깨끗해.
<laughs>
라라라라라. <laughs> 이거 보이시나?
<laughs> 지금 아까
아까 진짜 여기 그릇 꽉 찼거든요? <laughs> 너무 많이 먹었다. <laughs> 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 아무리 먹어봤자 살 안 쪄요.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몇 칼로리?
0칼로리.
그럼 당연하죠.
그럼요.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라고 했잖아요.
0칼로리. 아, 그리고 정말 진짜 살이 안 찌는 게 이 병어에 단백질이 많아가지고 이거 뭐 지방도 없고요.
네.
먹으면 예뻐지는 음식이에요, 정말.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몸에 단백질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병어를 많이 챙겨 드시면은 아마 건강에도 엄청나게 좋을 것 같고 면역력, 요즘 같은 때 면역력 정말 최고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병어야 고마워.
고마워.
<laughs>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어때서?
<laughs> 병어 많이 드시면 정말 여러분들 건강해질 수 있을 것 같은, 건강해지는 맛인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아, 오늘 이렇게 간장게장 또 병어, 신안병어 이렇게 드셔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뭐가 하나 이게 최고예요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애들이 다 준비가 된 애들이에요.
우열을 가리기 힘든. 네.
예, 계획이 다 있는 애들이라 여러분들 <laughs> 네, 믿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병어는 정말 살이 도톰해갖고 통통해가지고 속에 들어가서 즐거움을 줄 계획이 다 돼 있어, 병어는.
네. <laughs> 저희가 이렇게 뭐 게장, 신안병어 먹은 만큼 여러분들도 이렇게 신안병어 오셔서 이렇게 맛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여러분도 신안병어 드시러 오세요.
오세요.
<laughs>